네, 안녕하세요. 저는 랩스어학원 랩스온라인 강사 이은지입니다. 어, 랩스온라인은 이천십칠 년도 처음 시작을 하게 되었고요. 이제 사실 국내에서 랩스가 유일무이한 SPA 전문 학원이다 보니까, 어, 많은 수강생분들이 랩스에 찾아주기도 하셨고, 이제 그 당시에 SPA 강사님들도 몇 분 계셨지만 저한테 수업을 받고자 하시는 분들이 꾸준히 많으셨어요. 이제 그런데 원하시는 시간대가 다들 비슷하시거든요. 퇴근하시고 나서나 아니면 주말 시간대. 이제 그렇다 보니까 모든 수강생들을 제가 커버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이제 그래서 아, 어떻게 하면 보다 많은 분들에게 SPA 강의를 좀 제공할 수 있을까? 그래서 아, 인강을 통해서 SPA 강의를 보다 많은 분들에게 효율적으로 효과적으로 제공하자라는 취지에서 랩스온라인 강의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어, 저는 에스피에이라는 시험을 전문적으로 강의를 하고 있는데요. SPA 시험은 현대 기아 자동차 그룹 계열사 임직원분들이 진급하실 때 반드시 응시하셔야 되는 영어 말하기 시험이에요. 사실 국내에서는 SPA 학원이 저희 랩스가 유일무이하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랩스를 찾아주고 계십니다. 저는 SPA 강의한 지 약 팔 년 정도 됐는데요. 많은 분들이 저랑 수업을 하시면서 굉장히 만족스러운 결과를 받아가실 수 있었어요. 이제 오랫동안 강의를 했다 보니까 수강생들이 말하지 않아도 어떤 말을 하고 싶은지 아니면 어떤 점들을 어려워하는지 이제 이런 것들이 자연스럽게 파악이 가능하더라고요. 그래서 많은 수강생분들이 보다 빠르게 원하는 목표 점수를 달성하실 수 있었습니다. 네, 에스피에이는 십 분의 시간 동안 한 명의 응시자를 두 명의 채점관이 영어로 평가하는 그런 시험 방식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SPA 시험 같은 경우에는 크게 세 가지 문제 유형으로 나뉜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일단 첫 번째 paraphrase예요. Paraphrase 같은 경우에는 두 명의 채점관 중에서 한 분이 한 일 분 정도 내외의 길이의 단문을 두 번 반복해서 읽어주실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잘 들으시고 나서 이해를 한 다음에 나만의 단어로 바꾸어서 paraphrase를 해주시는 그런 문제 유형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 문제 유형이 가장 어렵고 중요하다고 생각하실 수 있겠습니다. 이제 그 다음에 그 해당 주제 관련된 추가 질문들이 나오게 되는데요. 적게는 두 개에서 많게는 다섯 개까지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의견을 묻는 문제인데요. 친숙한 주제들, 특히 업무나 교육, 친구, 자동차, 환경 이런 주제들 관련한 문제들이 출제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사진이나 그래프 문제 유형인데요. 현재는 코로나 때문에 비대면으로 시험이 진행이 되고 있어서 이 사진 그래프 문제가 출제가 되는 경우도 있고 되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 하지만 언제나 가능성은 열려 있기 때문에 이 문제들에 대한 준비는 반드시 해주셔야 되고요. 사진이나 그래프를 단순하게 설명하는 걸 넘어서서 그와 관련해서 의견이나 경험을 묻는 그런 문제들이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제 SPA 시험은 중요한 게 시험 보시는 십 분 시간 동안 필기도구 일체 사용하실 수 없거든요. 그래서 시험 준비하실 때에도 실제 시험 환경과 동일하게 필기도구 사용하지 않으시고 연습하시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저희 랩스온라인 SPA 강의는 공통적으로 자주 출제되는 주제들, 그리고 많은 분들이 어려워하는 부분들을 정리해드려서 인터넷 강의에서 존재할 수 있는 한계점을 최소화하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반드시 기억하셔야 될 부분이 에스피에이는 영어로 말하는 시험입니다. 아무리 좋은 자료나 답변을 제시해 드린다고 하더라도 내가 스스로 말하면서 연습하지 않으시면 큰 효과를 보시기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저희 랩스온라인 SPA 강의를 교보재로 삼아서 나만의 답변을 만들어 나가신다면 원하시는 SPA 목표 점수 충분히 취득이 가능하실 겁니다.